그러나 요나는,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제목으로 요나서 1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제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에게 방금도 읽으셨지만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하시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어제도 우리가 함께 나눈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나라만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이 열방과 세상 나라들과 세상 모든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이 세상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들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회가 있을 때마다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이사야나 예레미야, 에스겔 이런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또 오늘 보는 이 요나서를 통해서도 계속해서 세상 나라들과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또 그들이 그 경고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이렇게 바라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기간 동안은 말할 것도 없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이렇게 제자들에게도 일어나 가서 외치라. 신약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온 세상 사람들이 제자들의 외침을 듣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믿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이렇게 당부하시기까지 하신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중요한 사명이 무엇입니까? 그 우리에게 주어진 중요한 사명과 부르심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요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처럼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증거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선포되어지고 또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잠잠하지 않고 우리가 지난 주일에도 찾는 이 예배를 드렸지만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웃과 직장 또 참 이 여가 활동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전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어쨌든 이렇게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요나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우리가 어제 보았지만 그 큰 성읍 니느웨로 가지 않았습니다. 3절에 보니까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어디로 갔다고 되어 있냐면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니느웨로 간 것이 아니라 다시스로 가는데 다시스는 니느웨의 정반대쪽으로 한 4,000km 정도, 어제 지도를 살펴보니까 4,000km 정도 떨어져 있더라고요. 4,000km 정도 떨어져 있는 정반대의 다시스로 갑니다. 그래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나고 3절에 보면 그 뱃삭을 주고 뱃삭도 비쌌을 것 같아요. 그렇게 멀리 또 가야 되는 배니까 배를 타고 그동안 오랜 시간을 타야 되고 그러니까 뱃삭도 아주 비쌌을 것 같은데 비싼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습니다. 정말 얼마나 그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하시는 말씀이 싫었는지 참 요나는 참 비싼 뱃삭까지 지불하면서 이렇게 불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이렇게까지 요나가 니느웨를 가고 싶어하지 않고 했을까요? 뭐 이유를 여러 가지로 추정을 해볼 수 있는데 첫째는 니느웨 전도가 너무 부담스러웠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당시 니느웨의 규모가 그 성을 통과하는 데서만 걸어서 3일 정도가 걸릴 정도였고 성벽의 높이는 약 30m 정도 되고 그 안에는 이렇게 어린 아이만 12만이 될 정도로 엄청난 인구 규모를 가진 도시가 니느웨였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런 거대한 도시에 찾아가서 이 요나 혼자서 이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한다는 것이 정말 부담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담감 때문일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니느웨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이 니느웨 사람들은 아주 잔인하고 흉포한 것으로 이렇게 그 당시에 주변 나라들에 알려졌다고 해요. 그래서 이 앗수르에 대한 메시지를, 이 니느웨가 앗수르의 수도인데 앗수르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전한 선지자가 요나 말고도 나훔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이 나훔이라는 선지자의 글에 보면 나훔서 3장 1절에서 3절까지 보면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휙휙하는 채찍소리, 윙윙하는 병거 바퀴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 자의 때 죽음의 큰 무더기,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렇게 3장 나훔서 3장 1절에서 5절 말씀, 3절 말씀 읽어드렸는데요.
여기 보면 니느웨가 피의 성이라고 불리고 그 안에는 거짓과 악독이 가득하고 탈취가 끊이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리에는 병거바퀴 소리가 끊이지 않고 죽임당한 자들의 주검과 큰 무더기 시체가 가득하다. 정말 좀 묘사 자체만 들어도 무섭지 않습니까? 그런 곳에 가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다가는 메시지를 전하기도 다 마치기 전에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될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니느웨로 요나가 이런 두려움 때문에 그 어떤 부담감과 두려움 때문에 니느웨로 가지 않은 것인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요나서에 보면 이런 요나는 스스로 밝히기를 이런 부담감이나 두려움 때문에 자기가 이렇게 니느웨로 가지 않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이런 부담감이나 두려움에 대한 언급은 없고 요나가 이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니느웨에 가서 전하기 싫어한 이유는 요나서 4장 2절에 스스로 밝힙니다. 뭐라고 밝히는가 하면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요나서 4장 2절을 보시면 이렇게 됐습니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여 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니느웨가 가기 싫어, 요나가 니느웨로 가기 싫어했던 이유는 한마디로 자신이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회개케 하시고 그들을 돌이키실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니느웨 전도를 거부했다 하는 것입니다. 니느웨의 복음을 전하는 부담감 때문도 아니고 두려움 때문도 아니고 사람들이 자기가 전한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구원을 얻을 것을, 하나님이 구원을 얻게 하실 것을 직감했기 때문에 그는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니느웨로부터 4,000km나 떨어진 다시스로 도망하면서 이렇게 그 복음 전하기를 거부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만 되시고 또 이방인들은 하나님은 아니, 이방인들의 하나님은 아니라는 생각이 이 요나에게 너무나 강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시고 이방인들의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죠. 또 복음은, 구원 얻는 복음은 우리에게만 해당되고 이방인들에게는 해당되는 것이 아니다. 이방인들에 해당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뿐이다 하는 것을 이렇게 요나는 너무나 이렇게 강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이 니느웨 가기를 거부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요나와 똑같지는 않지만 비슷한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 구원의 메시지를 우리가 참 전하기를 부담스러워하고 싫어합니다. 뭔가 이렇게 기회가 있어도 잘 복음 전하는 것을 꺼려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이 요나처럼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라, 향하여 외치라 하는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그 전하기를 거부할 때가 많은데 참 우리의 생각을 이렇게 바꾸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만이 아닌 하나님을 믿는 먼저 믿은 우리에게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직도 믿지 않고 있는 이들에게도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마음 깊이 새기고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우리의 생각에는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만 되신다고 생각하는 이 좁은 생각을 내려놓고 우리가 아닌 세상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은 시간을 정해놓고 여러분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이 시간을 정해놓고 또 나의 주변에 있는 이웃이나 직장 동료들이나 취미생활에서 만나는 사람들이나 또는 학습하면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일어나 외치려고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요나서가 전하는 가장 큰 메시지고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일어나가서 외치라 하는 것이죠. 어쨌든 이렇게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요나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싫어서 또 니느웨 사람들이 구원 얻는 꼴을 보고 싶지 않아서 거부합니다. 거부한 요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4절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참 하나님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어지게 되었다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참 우리 삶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시고 또 개입하셔서 우리 삶을 당신의 뜻한 바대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에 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생각할 때 요즘 같은 우리의 가치관으로 생각할 때는 요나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고집대로 다시스로 가면 어떻습니까? 요즘 우리 가치관으로 하면 그냥 내버려 두지 않겠습니까? 그냥 고집 피우면, 그렇게 고집 피우면 그 고집대로 가도록 우리는 내버려 둡니다. 그러면 뭐 자기 손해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적극적으로 개입하시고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시고 큰 폭풍이 일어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려는 요나의 시도를 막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 하나님은 참으로 주권자이시고 세상 만물, 요나를 포함해서 세상 만물을 자신의 뜻대로 인도하시고 주관하시고 다스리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요나의 길을 막으시는 것입니다. 요나의 길을 막으셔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시고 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을 일으키셔서 요나가 비싼 값을 지불하고 승선했던 그 배가 여호와의 그 일으키신 바람, 큰 바람과 큰 폭풍에 의해서 거의 깨어지게 하십니다. 그래서 결국 요나가 다시스로 가기 위해 지불했던 비싼 삯은 허공으로 날아가 버리고 또 이렇게 요나의 다시스행 계획은 이렇게 허무하게 무산되게 만드십니다. 주권자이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따르지 않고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자기 고집대로 사는 삶을 어떻게 하시는가 하면 이것처럼 하십니다. 요나의 그 배처럼 다 깨어지게 만드시고 또 때로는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다 무너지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삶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게 하시고 그리고 그런 문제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꾀하고 있는 하나님 뜻과 반대되는 그 길을 이렇게 꺾으십니다. 꺾으시고 그 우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만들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도록 이렇게 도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생길 때에 그 어려움들의 원인이 내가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고 있기 때문은 아닌지, 그리고 하나님의 뜻 앞에서 내가 내 자신이 반대의 길로 가고 있기 때문이 아닌지, 하나님의 주권을 거스르고 있는 것은 아닌지를 돌아봐야 됩니다. 지금 혹시 하고 있는 일이 모래성처럼 무너지고 있습니까? 혹시 아니면 그 큰 폭풍을 맞닥뜨린 요나의 배처럼 부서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다시 한번 나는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있는지, 나는 혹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려고 하고 있는 건 아닌지 돌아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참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우리의 참 비싼 삯을 헛된 일에 주지 말고 우리에게 있는 힘을 가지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주님의 뜻에 참 따라가고자 애쓰는 그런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서 바른 길로 돌아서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우리가 힘써 하나님의 복음을 일어나 가서 외치는 것이고 또 그 일어나 가서 외치라 하시는 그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순종해서 다시스가 아니라 니느웨로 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지 않을 때 우리의 모든 수고가 헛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헛된 수고를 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는 수고를 하는 그런 인생이 되도록 우리가 살고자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